존경하는 압둘라 샤히드 제칠십육 차 유엔 총회 의장님, 안토니오 구테레시 유엔 사무총장님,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각국 정상 여러분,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Your Excellency Abdullah Shahid.
대한민국 대통령 특사 방탄소년단입니다. 저희는 오늘 미래 세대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기 전에 전 세계 십 대, 이십 대 분들께 지난 이 년은 어땠고 또 지금은 어떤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보았는데요. 어떤 대답들이 있었는지 진 씨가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지난 이 년은 사실 저도 당혹스럽고 막막한 기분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렇더라도 Let's live on, 지금을 잘 살아가자 라고 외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가장 다양한 것을 도전할 수 있는 시기에 멈춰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솔직히 처음에는 어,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억울하셨을 겁니다. 어, 나는 어제와 똑같은데 한순간에 평행세계에 온 것처럼 세상이 변해버렸으니까요.
입학식, 졸업식이 취소가 됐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인생에서 꼭 기념해야 하고 기념하고픈 순간이셨을 텐데 많이 안타깝고 아쉬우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오랫동안 열심히 준비한 콘서트 투어가 취소가 되면서 정말 많이 속상도 하고 저희가 완성하고 싶었던 순간을 한동안 계속 그리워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코로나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일종의 애도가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동안 당연하다고 여겼던 순간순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방금 이제 슈가 씨께서 어, 당연하게 여겼던 소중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 저희의 질문에도 소중했던 순간이 담긴 어, 사진들로 답변해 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 자연과 함께한 사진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 년 동안 어, 자연을 느끼고 가꾸면서 어, 시간을 더 특별하게 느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네요. 근데 지구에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 불안감이 들어서인 걸까요? 방금 우리가 애도해야 했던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 지구에 대한 애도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도 않네요.
기후변화가 중요한 문제라는 건 다들 공감하시지만 어떤 게 최선의 해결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단정지어 말하기엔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오기 위해 준비하는 동안 저희가 알게 됐던 것은 환경 문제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또 전공으로 택해서 공부하는 학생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도 겪어보지 않은 미래이고 거기서는 우리들이 채워갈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맞을지 스스로 답을 찾아보고 계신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에 대해 너무 어둡게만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을 위해 직접 고민하고 노력하고 길을 찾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우리가 주인공인 이야기의 페이지가 한참 남았는데 벌써부터 엔딩이 정해진 것처럼 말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는 준비가 됐더라도 세상이 멈춰있는 기분이 들 때도 있고 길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저희도 그랬던 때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십 대, 이십 대들을 코로나 lost generation으로 부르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가장 다양한 기회와 시도가 필요한 시기에 길을 잃게 되었다는 의미에서요. 그런데 어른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길을 잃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온라인 공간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어, 친구들과 만남을 이어가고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고 또 앞으로의 죄송합니다. 네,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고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것은 길을 잃었다기보다 새롭게 용기 내고 도전 중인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Lost Generation이 아니라 Welcome Generation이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변화에 겁먹기보단 웰컴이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걸어나가는 세대라는 의미에서요.
맞습니다. 가능성과 희망을 믿고 있으면 예상 밖의 상황에서도 길을 잃는 것이 아니라 더 새로운 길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우리가 택하는 방법들 중에 완벽하지 않은 것들도 분명하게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변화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아닐까요? 저희가 유엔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많은 분들이 백신 접종을 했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리면 저희 일곱 명 모두 백신을 맞았습니다.
백신 접종은 저희를 기다리는 팬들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자리에 오기 위해 끊어야 하는 일종의 티켓 같은 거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메시지처럼 우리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백신 접종도 그렇고 새로운 일상을 이어나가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우리 곧 얼굴을 마주하고 만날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긍정적인 에너지로 다시 반겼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멈춘 줄 알았는데 분명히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은 그 선택이 곧 변화의 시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엔딩이 아니라요. 새롭게 시작되는 세상에서 모두에게 서로에게 welcome이라고 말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들려드릴 Permission to Dance는 모두에게 미리 전하고 싶은 저희의 welcome 인사입니다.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
When it all seems like it's wrong, sing along to Elton John and to that feeling we're just getting started.
When the nights get colder and the rhythm's got you falling behind, just dream about that moment when you look yourself right in the eye. I, I, then you sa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 and nothing that can stop how we move. Yeah, let's break our plans and live just like we're golden and rolling like we're dancing fools. We don't need to worry, 'cause where we're from we know how to land.
Don't need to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There's always something that's standing in the way, but if you don't let it phase you, you know just how to break just with the right
vibe, yeah. Cause there's no looking back, there ain't no one to prove we don't got this on lock,
yeah. The wait is over, the time is now, so let's do it right. Mm. Yeah, we'll keep going and stay up until we see the sunrise. And we sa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 and nothing that can stop how we move. Yeah, let's break our plans and live just like we're golden and rolling like we're dancing fools. We don't need to worry, 'cause where we're from we know how to live.
Don't need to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No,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Well, let me show you that we can keep the fire alive. Mm.
Cause it's not over till it's over. Say one more time. Sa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 Nothing that can stop how we move. Hey! Yeah. Let's break our plans and live just like we're golden and rolling like we're dancing fools.
Like you're dancing fool.
We don't need to worry. 'Cause when we fall, we know how to land.
Know how to Don't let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Na-na-na-na-na-na, na-na-na-na-na-na,
No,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No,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